도심 한복판 집에서 뭐냐 키우고 있는 뽕나무 상황버섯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, 이게 뽕나무인데요. 시골 저희 밭에 밭이 있는 산에서 비어다가 지금 여기 키우고 있는데요. 상황버섯이 나 있길래 이렇게, 이렇게 <coughs> 이 무겁게 짊어져 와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 두토막인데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조그마한 이, 음, 진짜 상황버섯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음, 뽕나무 상자에다 누루 황자, 색깔이 진짜 누렇네요. 야, 이, 이 크지. 뭐 이끼는 그냥 이렇게 뭐 비를 맞게끔 그냥 다 놔두고, 이거 자연으로 생긴 이끼인데요. 이상하게 크질 않아요. 여기에 있는 거 몇 개는 그냥 따서 말려놨는데 안 클 것 같아서 말려놨더만은 음.
뽕나무 상황버섯 따놓은 거는 제가 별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냐, 그 가지고 오는 상태에서 이 상처가 나가지고 썩을까봐 따놓은 건데 제가 한번 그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, 이거는 여기, 여기인가 이렇게 붙었던, 붙었어 있던 것 같고요. 이, 이 튀어나오다 보니까 이 가지고 오는 과정에서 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뚝 떨어져, 떨어져 버린 건데요. 이, 이거는 그래서 지금 말려놓은 상태고, 이것, 이것도, 이거는 여기 어디, 어디 붙었, 붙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이게. 이것도, 이것도 가지고 오는 과정에서 떨어졌고, 이거는, 이거는 진짜로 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이게 이, 이 깨져가지고 썩을 것 같아서 그냥 따서 그냥 말려놓은 겁니다. 이게 이, 이 두 나무, 이, 이 나무는 한 나무인데요. 이제 나무 토막이 두 개여서 그렇지 한 나무인데 여기 이렇게 달려 있었습니다. 이게 지금 나무가 이제 거의 다 많이 썩어가고 있는데 더 자랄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. 한번 그래도 한번 최대한대로 한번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이거는 말려놓은 거라 그냥 주위에 아픈 사람 있으면은 뭐야 차 끓여 먹으라고 주려고 이렇게 말려놨습니다. 음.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. 한번.